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투나잇의 주시은입니다. 내년 이월 사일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시작됩니다. 이제 석 달이 채 남지 않았는데요. 쇼트트랙을 비롯해 빙상 종목은 물론 설상 종목, 썰매 종목까지 베이징 동계올림픽 출전 티켓 확보를 위해서 우리 선수들이 다양한 대회 출전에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피겨 그랑프리와 스피드스케이팅 월드컵에서 전해온 기분 좋은 소식 준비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먼저 한 주간의 주요 스포츠 뉴스를 투나잇 브리핑에서 확인하시죠. 이천이십일 아시아태평양 컬링 선수권 대회에서 김창민 스킵이 이끄는 남자 대표팀이 일본을 꺾고 이천십구 년에 이어 이 회 연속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여자 대표팀 팀킴은 결승에서 일본을 상대로 마지막 십 엔드에서 역전을 허용하며 일 점 차 패배를 당했는데요. 예열을 마친 대표팀은 다음 달 올림픽 최종 예선에 출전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한국 여자 유도 최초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던 김미정 용인대 교수가 유도 대표팀 감독으로 선임됐습니다. 한국 유도 역사상 여성 지도자가 대표팀 감독으로 선임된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김미정 감독은 오는 이십삼 일 진천 선수촌에서의 첫 훈련을 시작으로 내년 항저우 아시안게임까지 여자 대표팀을 이끌게 됩니다. 남자 유도 대표팀에는 아시안게임 이 연패의 주인공 황희태 감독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여자 프로배구의 신생팀 제칠 구단 페퍼저축은행이 일 라운드 마지막 경기에서 기업은행을 꺾고 창단 첫 승리를 따냈습니다. 십오 년 만에 V리그로 돌아온 김형실 감독의 무기는 주포 엘리자벳이었는데요. 양팀 최다인 삼십구 점을 터뜨리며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세트 스코어는 삼 대 일, 기업은행을 창단 최다인 육 연패로 몰아넣은 페퍼저축은행은 첫 승을 기념해 십삼 일 현대건설과의 홈경기 입장 수익금을 유소년 배구 발전을 위해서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벤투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이 월드컵 최종 예선 오 차전에서 아랍에미리트를 상대로 전반 삼십육 분 황희찬의 페널티킥 결승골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홈 이 점을 살린 우리 선수들은 경기 내내 주도권을 잡으며 일방적인 경기를 펼쳤지만 골대를 세 번이나 맞히는 불운이 이어지며 추가골은 기록하지 못하고 한 골 차로 승리했습니다. 승점 십일 점을 기록하며 최종 예선 반환점을 돈 축구대표팀은 오는 십칠 일 중립지역인 카타르에서 이라크와 육 차전을 치릅니다.
투나잇 브리핑 전해드렸습니다. 십 회 연속 월드컵 진출을 향해 축구대표팀이 고비도 있었지만 다 이겨내면서 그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A조 일 위 이란에 승점 이 점 차로 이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십칠 일 이라크전을 승리한다면 월드컵 진출의 팔 부 능선은 넘게 됩니다. 우리 선수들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프로야구 준비했습니다. 케이티가 가을 미라클을 보여주고 있는 두산을 상대로 한국 시리즈 일 차전을 잡고 우승 확률을 칠십삼 점 칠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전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확인해 보시죠. 케이티가 와일드카드 결정전부터 한국 시리즈까지 힘겹게 올라온 두산을 상대로 먼저 이 연승을 기록했습니다. 기선제압에 성공한 케이티가 이 기세를 이어갈지 두산이 반전을 이뤄낼지 궁금합니다. 일 차전에선 케이티의 작전이 빛났다면 이 차전에선 강철 수비가 빛났습니다. 하루 휴식 후에 진행될 삼 차전에선 또 어떤 결과가 이어질지 에스비에스 중계로 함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스피드스케이팅 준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우리 선수들은 지난 시즌 월드컵 대회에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전력이 어떤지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특히 김민석 선수는 우리나라 선수로 처음으로 천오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며 베이징 동계올림픽 전망을 밝혔습니다. 김민석 선수의 힘찬 질주 지금 확인해 보시죠. 김민석 선수는 평창 동계올림픽 천오백 미터에서도 깜짝 동메달을 획득했는데요. 이번에도 좋은 기운 이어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피겨 그랑프리 사 차 대회 남자 싱글 경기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차준환 선수가 출전했는데요. 지난주 열린 삼 차 대회에서 오 위를 기록했던 차준환 선수, 한 주 사이에 더 완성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멋진 연기 잠시 후에 함께 하시죠. 차준환 선수가 그랑프리 대회에서 메달을 획득한 건 이천십팔 년 그랑프리 삼 차 대회 이후 삼 년 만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훈련도 제대로 못한 상황에서 일궈낸 결과이기 때문에 더욱 값진데요. 차준환 선수 앞으로 남은 기간 준비 잘해서 베이징에서 후회 없는 연기 선보이길 기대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피겨 여자 싱글 경기 준비했습니다. 지난 일 차 대회에서 동메달을 목에 걸었던 유영 선수가 사 차 대회에서도 또다시 시상대에서는 아름다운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지금 함께 하시죠. 두 대회 연속 포디움에 오른 유영 선수 축하드립니다. 같은 대회에서 남녀 선수가 시상대에 나란히 오른 건 우리나라 피겨 역사상 처음입니다. 한편 함께 출전했던 임은수 선수는 오 위, 위서영 선수는 구 위로 이번 사 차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지는 스스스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한국 남자 탁구의 간판이죠. 정영식 선수를 만나봅니다. 지난주 모태솔로가 아니라고 선언하고 끝이 났는데 과연 그런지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죠.
스스스에서 탁구의 정영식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지금은 태극마크를 잠시 내려놓고 취미 생활도 즐기면서 선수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동안 쉼없이 달려온 만큼 이제는 여유도 챙기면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운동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스포츠투나잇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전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It's good to be here with you. And it's good to be alive.